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달래맘입니다. 햇살이 아주 좋은 아침인데 와, 바람은 차봐갖고요. 지금 맨다리 내놓고 이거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엄마 추워 추워 엄마 추워. 학생들 학교 가네요. 와, 어저께 요 아이들 새벽에 영하 2도. 근데 제가 얇은 무릎 담요 하나를 딱 덮어주고 밤새웠습니다. 밤새우고, 근데 아침에 잘 있나 봤더니 밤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잘 있을까 하고 했더니 그래도 다들 잘 잤네요. 잘 잤네. 아이고, 이렇게 햇살을 하루 종일 이렇게 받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아마 그랬다면 우리 집 애들도 빨갛게 됐겠죠. 근데 빨간 것만 이쁜 건 아니죠. 너무 빨가면 시력에도 안 좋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파란 것도 있어야 돼요. <laughs> 강사님 제가 놀리느라고 맨날 아이 남의 시력 다 버렸네 이러거든요. 왜냐하면 그 집에는 갔다 하면 막 파란 것도 빨갛고 빨간 것도 빨갛고 무조건 빨가니까 그 집에는 빨간 약을 치는가 빨간 물감을 바르는가 갔다 하면 다 빨간해져요. 그래서 제가 에이 시력 눈 다 버렸다 하거든 맨날요. 그러고 놀려 먹는데 요렇게 새파란 것 때도 빨갛고 이렇게 이쁘잖아요. 어저께는 이제 일부가 철수가 됐죠. 요 아이들만 담벼락 위에 하고 요 아이들만 여기 있고요. 저쪽에 다 철수가 다 됐습니다. 철수가 다 되고 여기 있던 선반 하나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. 집으로 들어가고 이제 오늘 또 할 일이 남았는데요. 오늘 또 이제 일을 좀 해야 됩니다. 어저께 하루 종일 선반 새로 만들고 또 이거 일부 옮기고 일부 또 하고 하느라고 하루 종일, 근데 때가 빠지게 안 하고요. 세월아 존망나 시험시험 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몸살 나면 안 되거든요. 내가 건강해야 얘들이 건강해요. 그죠? 자, 이쪽에는 더 뒷곁인데요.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죠. 여기 에어니엄이 든 자리인데 이거를 다 치우고 오늘 또 다 치우고 여기를 하우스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. 여기에 요 난간을 이용해가 제가 하우스를 설치를 합니다. 그래서 겨울에 여기서 월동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도 또 할 일이 또 많습니다. 할 일이 많아. 그래갖고 오늘 요걸 또 할 생각인데, 아따 진짜 다육이 키우기 진짜 힘드네. 진짜 힘드네. 오늘 이것도 이 아이들은 어저께 하나도 안 덮어줬어요. 안 덮어줬는데 요거 따뜻한 곳이라서 안 덮어줬는데 잘 있어요. 또 어떻게 놨느냐, 여기는 뭐 집안인데요. 엉망진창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왜냐면 어제 일하다가 다 문에서 그냥 여기저기 늘어놓고 바깥에 있는 선반은 요렇게 들어왔죠. 요렇게 이제 어린애들 다육이 창들 어린애들 이렇게 들어와서 있고, 요 밑에 선인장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들 이렇게 있는데, 이거 지금 여기 완전한 저긴 아니고요. 아직까지 지금 대충 넣어놨는데 여기에 또 성장등도 달아야 되고, 요 아이들이 이제 또 정리가 또 다시로 돼야 됩니다. 1차 정리로서는 다 안 되죠. 그리고 이쪽에 또 있습니다. 이쪽에 또 봐요. 선반에 심을 아이도 있고 지금 엉망진창 난장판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다 저거 좀 이따가 비닐을 해놓고 얘들은 또 나가야 돼요. 나갈 거라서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저거 공사를 하려면 일단은 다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저께 다 들여놨거든요. 들여놨는데 일단 저거 오늘 저기 공사를 해야 돼요. 공사를 하고 나면 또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아 진짜 다육이 키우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죠? 오늘도 요 선반도 어저께 요 선반도 여기 선반 새로 샀는 거거든요. 요 선반이 여기 하중이 60을 견딜 수 있다 했는데 60을 견디더라도 에어니움 화분은 이게 봐요. 할 때와 할 때 사이가 요 보충이 해준 게 한 뼘이 넘어요. 그래서 에어니움 <clears throat> 화분을 얹으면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 여기서 합판 <clears throat> 또 어디 갔지? 합판을 여기 잘라와서 여기 목재상에 가니까 이거 세 장 하는데 여기 폭이 가로가 90이고 세로가 35인데 여기 세 장에 13,000원 줬나? 그래서 잘라와갖고 여기 에어니움 잘 놓을 자리는요 요걸 받쳐놨어요. 그래서 어저께 저기 얹어보니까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오늘 또 마저 해서 요거는 이제 또 여기는 아마 뭐 국민이들하고 이런 저런 거 들어올 것 같은데 그래서 요것도 해놓고요. 하여튼 막 집도 엉망진창이고 지금 저 바깥에 저거 더 해야 되니까 오늘 또 해야 되니까 정신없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내일은 영하 4도까지 내려간다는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